유나 찌찌가 다 나왔네.
응?
기저귀 차고 수영장에서 그 베란다에
음. 기저귀 차고?
기저귀 차고 찌찌 내놓고 아빠랑 둘이 베란다 수영장에서.
<laughs> 응?
근데 유전자는 못 속이나 봐.
응.
딸하고 아들하고, 아, 딸하고 아들하고 그러네. 아빠랑 딸하고 자는 모습이 너무 똑같아.
그래, 똑같다.
왜 그러지?
유전자가 똑같으니까.
아니, 그 자는 모습은 제멋대로 자는 거잖아, 원래.
음,
근데 하는 거 보면 너무 똑같아.
음, 음.
왜 그래? 그 희한하다. 근데 치아발려.
치아바타. 치아바라.
응, 치아발려.
치아바라.
근데 레나 고양이도 똑같이 해.
자기는 이봐.
어.
나는 폭신폭신.
음.
냄비에다 데웠고, 나는 토스트기에 구웠고.
오늘은 행주를 안 태우네.
음. 내가 하나 안 되면 안 되잖아. 행주도 한 번씩 태워 먹고 그래야지.
그리고 일본말과 한국말을 섞어 쓰는 것 같아.
음.
엄마라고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내가 잘못 들었나?
그러니까, 아니, 도련님이 엄마한테 가라, 이렇게 하면 또 엄마라는 말도 했다가, 또, 엄마는 또 아빠를 뭐라 그러지, 일본어로?
응. 음.
파파상. 파파상한테 가라, 그러면 또 파파상, 이렇게 알아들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애가 고루고루 배우겠지, 뭐.
색깔리겠지.
음. 유나 오면 한 달만 있으면 내가 한글이란다.
근데
한국어를 이리저리 가르쳐 줄 건데. 유나야, 까꿍.
까꿍 그것뿐이 없잖아.
음. 유나야, 까꿍.
근데 나오미가
음,
한글은 잘 배운 것 같았대. 한글은.
음,
이 문장 구사하고 띄어쓰기하고 받침 이런 게 맞춤법이 너무 정확해.
음, 음.
그건 잘 배운 것 같아, 배운 게.
나오미가?
음.
음, 음.
글 올리는 거 보면 한국 사람이 올리는 것 같아.
자기야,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왜 그래?
이게 노른자가 이렇게 터지면서 이렇게 나와야 맛있어.
네.
맛있다. 음, 음, 음,
퀸즈 해피타임이잖아. 아침이 제일 행복하다며.
음,
24시간 중에.
음. 지금 아침도 아니다. 11시 반인데.
맞아, 엄마.
브런치. 응?
봐봐.
그치?
이제, 응.
진짜 똑같이 자네.
응. 봐봐.
응?
어쩜 자세 이렇게 똑같아.
어!
그치, 판박이잖아.
응.
그, 지도 이거 보고 나더니 왜 이렇게 자는 분 사진이 많아?
음.
그래. 근데 레나도 똑같이 해.
진짜 레나 똑같이 자네.
희한해. 야, 가족이라는 게 닮아가나 봐.
신기하다.
동물도 닮아가고.
음.
근데, 그래.
자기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근데 레나가 이렇게 둘이 이렇게 호흡이 잘 맞나 봐. 딸하고 저기 유나랑 같이.
레나도 그렇게. 그러니까 한 집이시면 다 비슷하게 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닮아가나 봐. 응.
그러니까 부부도 같이 담는다.
응. 근데 레나의 특징이 식구들은 닮아가잖아.
응? 응, 응.
근데 큰엄마도 닮아가.
그럼 막, 응, 그래.
자기 맨날 유나 까꿍 그러더니 자기 콧구멍 놀이 잘하잖아, 얘 봐. 자기 닮아가잖아.
누구 손이고, 이거? 유나가 이런 거 하고 있다고?
음.
자기야, 유나 너무 많이 컸다. 응, 아깝다.
자기가 맨날 내 콧구멍에다 이렇게 집어넣잖아. 유나가 이런 걸 어떻게 배웠지?
자기야, 아무리 예쁜 옷도 나한테 안 맞으면은 그게 불편하고 아름답지가 않은 것 같아. 이봐, 앞치마를 위에 거 잘라버렸어. 잘라버리고 나니까 훨씬 더 편해. 아까워서 자르지도 못하고 계속 접쳐가지고 썼거든.
왜 잘랐어?
접치니까 나는 여기 있으니까 깝깝하더라고. 그래서 접쳐갖고 계속 쓰다가 어저께 잘라버렸어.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 있지. 그래서 옷은 아무리 아름답고 남들 보기도 이쁘고 화려한 것 같아도 나한테 안 맞으면은 그게 안 좋은 것 같아. 착한 어린이는 밥을 열심히 먹는 거예요.
야,
응? 이게 뭔데?
지드, 아, 지드, 찍히, 와이프가 찍어놓은 거 보니까
응, 응. 뭔데 이게? 우산가오. 우산가오. 개구장이처럼 놀이를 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네요. 아빠랑 자는 모습도 영락없는 부전여전이고요. 어서 빨리 유나가 직접 만들어준 초콜릿도 먹어보고 싶군요. 지금처럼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걔가 초콜릿 만드는 게 나와. 뭐, 지가
아, 자기야, 유나 도라에몽하고 너무 같은 찐빵이야. 너무 딱 똑같아. 자기야, 레나도 비슷해 보여, 얼굴이. 레나도 유나 같아. 얼굴도 동그래가지고.
시도도가 없다고 그랬잖아.
야, 진짜 도련님 어째 이렇게 같을까? 초콜릿 만드네, 진짜. 어머, 맛있겠다. 이거 막, 아유, 맛있겠다. 하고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 박수 치잖아. 지가 만들어 놓고 자기처럼 박수 치더라고.
응. 칠줄 잘하면서니까 자기가. 아, 이쁘다.